안녕하세요, 라치카.
네, 오늘은 저희가 무엇을 하려고 이 자리에 왔죠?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해서 질레트 비너스와 함께 저희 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고민들을 직접 들어보고 고민을 해결해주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It's finally summertime! 질레트 비너스.
팬분들 고민 듣기 전에 여러분들 어떤 고민들을 가지고 있나요?
아, 머리 봐야 핫하나 이런 고민하죠.
스컬. 아, 저는 시미즈가 자꾸 스컬하는 게 좀 고민. 난 진짜 그거 고민이야.
얘가 이거 할 때는 돈을 냈으면 좋겠어.
이제 회의를 그만해도 됐어요, 언니들. 올여름은 스컬.
여름은 이제 노출이 워낙 많다 보니까 살들이 이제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어디 털을 깎고 싶은지. <laughs>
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집에 빨리 가고 싶으신가 보다, 그치?
너무 대놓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소리 하면 언니 눈치 한 번씩 보면서 해야 돼.
사연을 직접 읽어보고 저희만의 팁을 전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맡겨주세요.
어머! 이게 뭐야?
와우!
이게 뭐야? 어디서 떨어졌어요? 뭐 있어? 여기 한번 뽑아봅시다, 우리.
뺑뺑뺑.
여름이 다가오니 열심히 한 화장들이 다 무너져요. 라치카 분들은 무더운 여름 피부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땀 많으신 분들.
나!
두 분이 엄청 땀 많으시잖아.
땀이 많이 나는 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어. 받아들여야 돼.
고민 상담 맞나요?
또 유머 소재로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지. <laughs> 난 진짜 땀이 많아. 재밌지? 나 진짜 땀 진짜 많아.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땀은 냄새가 안 난다?
좋다, 좋다.
캐릭터라 소화시키는 거죠.
언니는 이렇게 항상 유쾌하게 하시고 저는 가리기 바빠요.
계속 붙지.
계속 그냥 이러고 있어, 계속.
그리고 땀 티슈.
맞아.
데오드란트 티슈가 있어요. 여름에 쓰기에 너무 좋은 게 이런 한 번씩 딱 해주면 난 완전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거 하면 엄청 뽀송해져요.
다한증 약을 씁니다, 사실 저는.
나도 그거 써.
그냥 이렇게 바르죠?
그거 엄청 힘든 거야. 전날 밤에 바르고 잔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씻어내.
부지런해야 돼, 맞아.
어쩔 수 없어. 진짜 받아들여야 되는 수밖에 없고 피부 관리는 사실 뭐 여름이라고 피부가 막 뒤집히거나 그러지는 않지 않아요, 다들?
난 근데 여름에 더 피부 좋아지긴 해요. 노폐물을 계속 쏟아내가지고. 저는 원래 원체 땀이 없는데 여름에 몸에 뭔가 좀 나는 느낌?
나도 그래. 몸에 있는 피지가 노폐물이 쌓이면서 뭔가 생기긴 해요, 염증 같은 게.
땀이 안 나면 또 이런 게 또 고민이죠. 샤워를 열심히 해요.
연고 있어.
샤워를 열심히 하래.
결국엔 내가 더러운 사람으로 이제 밝혀지는 거야?
아니, 그거 아니야. 우리 샤워 열심히 하자고.
아니야, 그거 달라.
아, 다른 거야? 아.
조금 또 섹시해 보일 수 있지 않을까?
맞아! 살짝 그런 거 있다? 우리는 춤을 진짜 격렬하게 춰야 그나마 나는데 조금만 춰도 이게 살짝 맺히는.
열심히 한 티가 많이 나긴 해.
맞아.
다음 상황 뽑아볼까요? 친구들이랑 수영장에 놀러 가기로 했는데 제가 사실 가슴이 정말 작거든요. 항상 옷을 헐렁하게 입어서 친구들은 제가 가슴이 진짜 작다는 걸 잘 몰라요. 올여름이 다가오기 전에 가슴 확대 수술을 빨리 해서 수영장에 가고 싶은데 후회하지는 않겠죠?
Zoom in.
Zoom in!
Zoom in.
저는 추천드립니다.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난 할 수 있는 돈이 있다는 게 부러운데? 하세요!
그것만 되면.
내가 생각했을 때 성형수술에서 실패할 확률이 가장 높은 사람 특징이 있어. 성형수술을 하고 24시간 거울 앞에서만 사는 사람들이 보통 실패해. 염증이 나거나 실패한 그런 느낌이 아닌데 본인이 계속 볼 때마다 막 단점이 보이는 거야. 그러면은 나 지금 눈 완전 실패했잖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런 분들이 좀 실패할 확률이 높지 않을까. 가슴 수술하고 만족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으면 그냥 쿨하게 하셔도 될 것 같고, 내가 너무 여기 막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을 것 같고 하면 안 하는 게 낫고.
리안이는 전문가입니다. 뭐? 고민 상담소를 하시는.
라이브 방송 많이 하니까.
맘대로 얘기합니다.
그게 좋아.
<laughs> 제가 정말 지성인들 중에서도 극지성인데 여름철에는 앞머리가 너무 잘 떡져서 고민입니다. 여름철 앞머리 떡집 라치카 분들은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이마에 그 파우더를 바르세요? 여기다가 파우더를 바르면 그나마 덜 떡져요.
아, 이마에.
이마 기름 때문에 앞머리가 떡이 져가지고 기름지거든.
아, 진짜 몰랐어.
지성 있으세요, 여기?
완전히 악지성이에요.
언니는 어떻게 하세요?
파우더 묻혀있는 기름종이를 항상 가지고 다니잖아요.
아니면 저는 모자 써요.
그게 제일 꿀팁이다.
예쁜 모자를 여러 개 마련하고.
해결. 질문을 바꿨습니다.
어?
여름이 다가오는 것 자체가 고민이시라는데.
러시아 가세요?
시베리아 가세요.
나 기대했는데.
우리 미즈 기대했는데 지금.
누구야?
근데 여름을 싫어하시는 분들 은근히 되게 많아요.
우리 다 여름 좋아하지 않나?
우리는 좋아하잖아.
매니저님만 해도 여름 싫어하셔.
왜 싫어하시는 거지?
더운 것도 싫고
습하지, 덥지. 왜 싫으세요?
더운 게 싫어. 더운 게 싫어.
더운 게 싫은 거야.
당연한 건데 마치 유레카처럼 더운 게 싫네. 더운 게.
더운 거였어. 겨울이 싫으니까 우린 추워서 싫잖아. 라치카 행사에 오세요. 오. 시원하게 보내요, 저희.
썸 타는 남자가 있는데 아직 진전이 없는 것 같아요. 분명 서로 좋아하는 것 같은데 먼저 고백할까요? 먼저 하세요. 나는 내가 해.
나는 늘 티를 내잖아. 항상 거기서 연락이 끊겨. 분명히 썸을 탔어. 너와 내가 뭔가 찌릿했어.
끼를 부려서 그런 걸 거야. 그러니까 언니는 그러니까 유도를 하는 거지. 너가 어떻게 한번 나한테 고백을 좀 해봐봐라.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거고 나는 그냥 노 바꾼 거고.
나 예쁘지? 이건가?
이거 있잖아, 이렇게.
네. 너 나 어떻게 생각해? 이거.
남자 이제 사람들도 아무래도 사람이다 보니까 그게 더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럴 바에 그냥 노 바꾸로.
언니 반성하세요.
반성해야 되나 이거를?
죄송합니다.
언니 사귀자로 바꿔요.
계속 그러셨어요? 아니면은 대부분 그랬다는 거예요?
대부분 평균적으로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
아, 평균적으로.
내가 뭔가 대시를 이제 적극적으로 뭔가 하려고 하면은 연락이 끊겨 있어.
저는 그게 더 싫더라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만나보지도 못하고 사요나라 되는 게 싫어서 그냥 고백을 하고 봐요.
언니 한번 해보세요, 이제부터는. 야, 너 나랑 사귈래? 이렇게. 에? 해봐!
그냥 가볍게 만나보자. 만나나 보자. 누가 결혼하재? 아니잖아.
어떻게, 멘트를 어떻게 쳐요?
나 어떻게 생각하냐고. 나는 너 좋다고.
좋아.
같이 있는 게 되게 편하다고.
언니는 어떻게 하세요? 내가 그 남자야, 상대방 남자야.
만지고 싶어해 나를.
만지고 싶어하는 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아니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나 좀 멀리 떨어져.
아,
그 사람을 되게 지치게 만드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고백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 한번 해보세요.
네, 그게 답인 것 같네요.
맞아요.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해갖고 다양한 고민 외 질레트 비너스와 함께 제모에 관한 고민도 좀 받아봤어요. 제모!
제모!
그 제모! <laughs>
정말 아무 말이나 하시네요. 제모 관련된 것도 읽어볼까요?
해볼까요?
네.
항상 다리랑 팔을 미는 편인데 피부가 약하고 예민한 편이라 싸구려 면도기로 밀면 꼭 한 번에 안 밀려서 이거 나 이래. 여러 번 밀다가 피부가 빨개지고 좀 따가울 때도 있어요. 나 그래. 늘 뜯겨 있어, 겨드랑이가. 막상 다 밀어도 깔끔하게 안 밀려서 스트레스도 받고요. 그러니까 나도 좋은 면도 제품 없을까? 그러니까 나도. 지금 감정이입했어.
그게 바로 이건가?
근데 이게 저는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따가움.
아, 이것 때문에 그런 거구나.
이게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없는 그냥 알만 있는 거 있잖아요.
맞아.
그건 좀 따갑더라고요.
면도라는 게 어쨌든 칼이고 피부에 자극이 될 수밖에 없잖아. 둘레 쌓여져 있는 걸로 이제 보호가 되니까 훨씬 더 좋은 거지.
맞아요.
근데 이거 팁 있어요. 로션 바르고 이렇게 밀면은 더 자극이 덜 돼.
아, 진짜?
세럼이 포함되어 있대요.
물 안 묻히고 할 때. 귀찮을 때 있잖아.
보통 샤워할 때 하지 않아?
갑자기 나가야 되는데 어? 안 했다. 이럴 때 있잖아. 그럴 때 이제 로션 바르고 하면은 괜찮습니다.
그냥 싸구려 면도기로 미는데 밀 때마다 베이고 면도독이 올라서 미치겠대요. 팔다리가 유독 그러는데 역시 레이저가 답일까요? 저 레이저 해봤거든요? 근데 못 가겠어.
봐서?
아니요?
귀찮지?
귀찮아서.
귀찮아.
그리고 몇 개월 지나면 또 어차피 나.
맞아.
맞아.
그래서 결국은 그냥 면도기로 밀게 돼요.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건 뭐예요?
이거 그거 shaving cream.
민감한 피부를 위한 거래요.
와! 오! 아, 그러면 로션 안 바르고 이거 발라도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몽실몽실해요.
몽실몽실 폭실폭실해요?
폭실폭실해요. 제가 밀어볼게요.
네. 여기 물에 한번 묻혀서 해봐.
아, 물.
오.
예.
확실히 부드러운 게 느껴져. 그냥 밀기만 싹 싹 내려가니까.
와, 깔끔하다잉?
여기 그 세럼이 느껴져요, 혹시? 미끌거리거나 그래요?
되게 잘 이렇게 가.
근데 이렇게 딱 하니까 뭔가 이렇게 찍 하고 올라오는.
그니까 찐득한 게.
어?
제모하시고 가시네요?
아, 네. 사실 팔은 안 하고 왔어요.
되게 시원해 보여, 언니.
너무 좋아. 이렇게 하고 물티슈 싹 하고 나가면 돼.
티슈로.
Thank you.
우와, 깔끔한데?
우와, 우와.
깔끔하다.
정말 촉촉하다.
아, 근데 여기 닦고 여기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올라온다, 봐봐.
오, 약간 알로에 같다. 제품 이름이 뭐라 그랬죠?
질레트.
비너스 스월.
스월.
스컬하고 싶지? 스컬하고 싶지?
사왔어요.
사왔어? 사왔어?
스컬, 쏠쏠.
이게 막 자유자재로 움직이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이런 굴곡들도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가더라고요.
겨드랑이 같은 데도 되게 안 베이고 잘 밀리는 것 같더라고.
샤워하면서 몸에 막 물이랑 body wash 묻혀있는 상태에서 슥슥슥 이렇게 그 밀기만 하면은 좋아가지고 저도 사실 이런 제품만 써요. 세럼 제품이 있는 것만 쓰고 있어요.
제 차례요. 털이 너무 빨리 자라서 제모를 자주 하는데 피부에 자극을 주는 것 같아서 고민입니다. 제모를 해도 깔끔하게 밀리지도 않고요. 방법이 없을까요?
제모를 해서 깔끔하게 밀리지 않는 거는 얘를 자주 안 갈아서 그럴걸요? 이렇게 자주 갈 수 있는? <laughs> 나는 진짜로 이거를 많이 사놔요. 많이 쓰면은 잘 밀리지도 않고 아파. 그리고 얘네들은 맨날 화장실에 있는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습기가 많은 곳에 계속 노출이 되면은 녹슬었다? 그런 느낌이 날 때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아이를 나의 몸에 댈 순 없지. 자주 갈아서 쓰시면 아마 그런 고민은 덜 하실 것 같고, 얘는 삼중날도 아니고 사중날도 아니고
설마.
오중날이에요. 아, 집에 가. 안녕히 계세요.
10개씩 챙기세요, 일단.
이게 이름이 뭔데?
질레트 비너스 스월이에요.
스월! 올라야지. 제가 사회 초년생인데 방황을 하다 보니 나이가 다른 동기보다 많아요. 동기들은 친구처럼 편하게 대해주는데 자격지심 같은 감정이 생겨서 나는 뭐 하나 싶은 생각도 들고 우울감에 사로잡히게 돼요. 이런 감정 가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 쉽지 않네요.
어떤 자격지심을 느끼는?
언니가 지금 사회 초년생이에요. 처음으로 회사에 들어갔어. 내 동기들이 10살 차이나 언니랑 같은 입장에 있는 거지. 나는 30살인데 걔는 25살, 24살이야. 야, 난 너네 시간 때 뭐 했냐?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지.
언제 죽을지 몰라.
와우! 가는 데는 장사 없다 이런 건가요? 가는 데는 장사 없다.
자격지심 나도 많이 느껴봤거든. 근데 이게 느끼면 느낄수록 그 밑에 사람들한테 더 존중해줘야 돼. 그래야지 내 자존감이 같이 올라가.
너는 진짜 이 어린 나이에 되게 열심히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인정하고 칭찬해주고 하면은 그 에너지가 나한테도 오는 것 같아.
인정을 해라.
나는 뭐 했나 보다. 너 진짜 멋있는 사람이다. 넌 진짜 되게 잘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더 훨씬 더 긍정적이니까.
마음이 안 우러나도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요.
미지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는데 아, 못했으면 좋겠어. 이러면은 같이 구렁텅이로 빠져. 미지 진짜 잘한다. 나도 잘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져야지 같이 잘하게 돼.
인정할 땐 인정해야 되는 것 같아. 방황을 했으니까 그만큼 늦었던 거고.
맞아.
여름철이 다가오면 노출이 많아지고 제모는 정말 중요한 일인데요. 레이저 제모를 하더라도 군데군데 올라오는 털들로 많이 신경 쓰이잖아요.
이렇게 신경 쓰이는 털들을 간편하게 제모해줄 수 있는 제품이 있는데 바로 질레트 비너스 스월 제품입니다. 질레트는 면도기 브랜드 중에서도 굉장히 유명한데 질레트 비너스 스월 제품은 여성들을 위해 나온 제품이라고 해요.
뿐만 아니라 면도날이 오중날이어서 부드럽게 밀착되어 피부 자극을 최소화해준다고 합니다. 오중날로 보다 더 가까이 밀착 면도가 가능해서 짧은 잔털까지 빈틈없이 제모해준다고 해요.
저도 이 질레트 비너스 스월 제품을 옛날부터 자주 사용했는데요.
비너스 최초의 독자적인 기술인 flexible 기술이 모든 body line을 따라 움직여서 닿기 힘든 곳까지 완벽하게 제모를 해준다고 합니다.
면도 헤드 주변에 moisture serum으로 감싸져 있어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도 해주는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름철에는 말끔한 제모가 필요한 순간들이 있잖아요. 바다나 수영장에 간다거나 이럴 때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오늘 팬분들이랑 같이 고민 상담 같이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다들?
재밌었어요.
여자들의 수다가 그렇게 재밌죠, 저희는?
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라치카랑 있을 때 가장 재밌는 게 뭐냐면 연습 전에 수다 떠는 게.
나 연습 30분 하고 수다 떠는 거.
연습을 안 해, 내가 봤을 때.
우리는 이 토크 재질이 맞아. 토크해야 돼.
저희가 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고민 해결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해봤는데 이렇게 만족하셨을지는 모르겠네.
진짜 만족하셨을 듯?
현실 대답을 해드렸으니까.
나름 해결도 다 해드렸어요, 저희.
그래서 이번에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에게 계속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던 질레트 비너스 스월! 질레트 비너스와 함께 이번 여름을 보다 빛나게 보낼 수 있도록 질레트 비너스 스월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올리브영에서 많이 봤죠?
맞아.
그래서 늘 있어요. 늘 있는 제품 중에 하나라서 올리브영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세요, 올리브영!
지금까지 라치카! 바이!